자, 보험을 진심으로 대하는 남자, 여러분들에게 속이지 않고요. 제 양심을 팔지 않는 정닥터가 돌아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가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바로 가볼게요. 자, 고객님께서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자, 일단 내용이 뭔지 보고, 그 다음에 남겨주신 증권을 보고, 정닥터의 생각을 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리모델링 하실 때 유의하셔야 되는 거, 꼭 체크하셔야 되는 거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이 될 겁니다. 자, 종신보험밖에 없어요. 어떡해요? 속상하시죠? 그렇게 생각하셨죠? 하고 계시죠? 자, 삼 대 질병 보험을 넣으려고요 하는데 조건이 그렇게 좋진 않다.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기 때문에 뇌혈관, 뇌졸중, 허혈성 이런 거는 유병자로 하실 수밖에 없겠죠. 건강체에다가 할증돼 상해사망 연계붙여 오히려 더 비쌀 수 있으니까 한도도 작게 들어가니까요. 자, 내, 대장용종 뗀 적 있습니다. 부담보 잡히겠죠. 아유, 고민이야. 고민이야. 그, 그냥 여러분 이거 보험료 마흔아홉 살이면 꽤 적지 않게 나옵니다. 뭐 십만 원 이 정도는 우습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이 어떤 보험을 가입하고 계시길래 지금 이렇게 고민이 많으실까? 한번 여러분 보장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자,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먼저 사망보험금이 여러분 미리 준비가 다 돼 있잖아요. 자, 증권을 두 개 볼 거예요. 첫 번째 증권 삼천삼백만 원의 사망보험금이 있잖아요. 자, 여기서 보셔야 될 건요. 일 기간, 이 기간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칠십 세까지는 삼천삼백만 원 사망보장금이 이미 대비가 돼 있고, 칠십 세 이후에는 이게 전환이 되면서 전환보험금에다가 가산보험금이 플러스 돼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납입한 보험료보다는 훨씬 많은 자산이 준비돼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있는 게 좋다. 손해보험처럼 소멸되는 게 아니라 이거 있는 거 좋다. 아직 한창이에요. 마흔여덟 살이신 거예요. 지금 보험 나이로는요. 자, 당연히 가성비 좋게 가입이 됐고요. 특약을 보니까 너무너무 너무너무 효율성이 있고 지금은 다시 가입할 수 없고. 어? 자, 볼게요. 자, 장애, 장애 담보 들어갑니다. 자, 구천만 원 들어갑니다. 구천만 원. 일 급 장애. 자, 이때 거는요. 직업 변경에 통지 의무가 없어요. 그리고 이천오 년 사월 이전 장애, 어, 생명보험 장애 약관은요. 사고 기여도, 외상 기여도 따지지 않아요. 자, 육 급 장애면은 구백만 원이 되겠죠. 저는요, 삼 대 질병에 대한 보험을 알아보시기 이전에 시청자분에게, 이거 가입 문의하신 분에게 기존에 가입되어 있는 좋은, 이미 가입되어 있는 보험의 좋은 보장을 알고 계시는지 되묻고 싶어요. 최소한 이런 장애보험금 어? 놓치지 않게끔 약관도 좀 설명해드리고 약관도 좀 보내드리고 설명해드리고 관리해줄 수 있는 설계사가 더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어서요. 암진단비가 여러분 특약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암진단비가 이천만 원. 그런데요. 자, 밑에 보면 또 나옵니다. 자, 밑에 보면 이제 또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암으로 인한, 암으로 인한, 자, 주요 성인병 나오고요. 암으로 인한 입원비 나옵니다. 입원비. 입원비. 암으로 인한 입원비 나옵니다. 십만 원. 그 다음에 주요 성인병, 어, 또 보면, 자, 종수술비 나왔고요. 좀 내려볼게요, 여러분. 자, 종수술비 나왔고요. 자, 주요 성인병 입원비 사만 원 또 나옵니다. 합산되는 겁니다. 정액담보는요. 자, 일 종, 이 종, 삼 종 수술비 나옵니다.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암이 또 나옵니다. 자, 암진단비 이천만 원 여러분 또 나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증권에서는 암으로 인한 진단비가 사천만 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암으로 인한 입원 일당이 사 일 초과 십만 원 준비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자, 뇌출혈, 뇌경색 보장 다 되잖아요. 뇌졸중입니다. 이천오 년 이전에는 생명보험 뇌졸중을 보장했습니다. 이천만 원 보장했습니다. 자, 결론 낼게. 첫 번째 증권에서는 일반암 진단비 사천만 원, 뇌졸중 진단비 이천만 원, 암으로 인한 입원 일당 십만 원, 뇌졸중으로 인한 입원 일당 사 일 초과 사만 원. 준비가 이미 돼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종수술비 들어가 있고요. 장애보험금 들어가 있고요. 재해장애 들어가 있고요. 자, 너무 특약의 구성이 효율성 있고 알차다. 지금은 가입할 수 없죠. 주요 성인병 입원비 일당 이런 거 가입할 수 없죠. 그죠? 자, 두 번째 증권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 년 씨아이보험인데요. 자, 주계약이요. 육천만 원. 자, 팔십 퍼센트 선지급되기 때문에 사천팔백만 원 선지급이 되니까, 자, 볼게요. 첫 번째 증권에서는 암진단비가 사천만 원이 들어가 있었고 칠십 세까지 보장을 받습니다. 두 번째 씨아이보험에서는 선지급을 사천팔백만 원을 받아요. 팔십 세까지 보장을 받습니다. 그러면 결국 암으로 인해서는 팔천팔백만 원을 보장을 받습니다. 진단비만 부족한가요? 진단비만 부족하세요? 저는 그렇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면요. 장애보험금 여러분 또 나옵니다. 또 나옵니다. 또 나옵니다. 자, 이거 여러분 주계약이랑 일 대 일로 따라가니까 육천이에요. 일 급일 때. 그러면 첫 번째 증권에서요, 장애보험금 구천 들어가 있었고, 두 번째 지금 증권에서 육천 들어가 있으면 장애보험금 여러분 일억 오천만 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직업 직무 변경으로 인한 통지 의무가 없다. 삭감당할 일이 없다. 무슨 일 하시는지 저는 몰라요. 육 급 장애면은 천오백만 원입니다. 사고 관여도를 따지지 않아요. 자, 관리받는 게 더 중요하다. 설계를 받아가지고 머리 고민하면서 어 비싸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미 과거에 가입해 놓은 보험에 대해서 면밀하게 양심을 속이지 않고, 고객님 이렇게 좋은 걸 준비해 놓으셨네요. 사망보험금이 자, 첫 번째 증권에서는 삼천삼백만 원 들어가 있고, 두 번째 증권에서는 육천만 원 들어가 있고, 그럼 사망보험금이 구천삼백만 원 들어가 있는 건데 여러분 나쁘세요? 주계약에 대한 어떤 해지환급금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쌓여나갑니다. 해지환급금은. 나쁘세요? 너무 좋다. 자, 오히려 여러분 저는 염려되는 거예요. 이분이 종합보험 다시 할까봐. 자, 암진단비가 여러분 팔천팔백만 원 들어가 있는 게 부족한가요? 제가 볼 때 이분 나이에 비해서는 엄청 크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뇌졸중 진단비가 이천만 원 들어가 있는데 없는 거 아니거든요. 자, 입원 일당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어이구, 다 들어가 있네요, 여러분. 자, 골절도 들어가 있고, 재수술비 백만 원 들어가 있고, 일 종, 삼 종 수술비 또 들어가 있고, 그러면 일 종 수술비 육십만 원, 이 종 수술비 백오십만 원. 자, 치조골 이식술 되네요. 임플란트 백오십만 원씩 되네요. 뼈 이식하면. 자, 삼 종 수술비 삼백만 원. 자, 한번 우리 냉정하게 양심을 걸고 얘기해 보자고요. 자, 삼 종 수술비 삼백만 원 들어가 있는데, 수술비를 만약에, 만약에 오 종 기준에 천만 원짜리 가입을 하면 수술할 확률이 커진다. 맞습니까? 보험을 더 들면 수술할 확률이 커져요? 아니다. 아니다. 예방할 것이고 관리할 것이고 위험은 감소할 것이고 기존에 있는 일 종 육십, 이 종 백오십, 삼 종 삼백도 활용하지 않는데 왜 이렇게 보험에 대해서 욕심을 내느냐? 건강체로 못하죠. 고혈압약 드시니까. 자, 보겠습니다. 입원비가 너무 좋아요. 옛날 그 여러분 생명보험은요. 자, 보겠습니다. 암으로 인한, 성인병으로 인한 사 대 성인병 안에는 뇌혈관, 심혈관 들어갑니다. 간 질환 들어갑니다.
아마 사 대 성인병이면은 폐렴 들어갈걸요? 자, 약관을 좀 봐야 되겠지만 어, 오만 원씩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자, 아까 입원비 암 십만 원 들어가 있어. 자, 지금 암 입원비 오만 원 또 들어가. 자, 질병 재해 입원비 여러분 이만 원 또 들어가. 그러면 암으로 인한 입원비가 십칠만 원 들어가 있네요. 부족해요? 아닐걸요, 아마? 자, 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이분은요, 일 번 그냥 가입하실 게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너무나 걱정이 돼서 너무나 걱정이 돼서 만약에 보완을 좀 한다라고 하면은 최저보험료 안에서 혼합설계라는 게 착한 보험입니다. 암만, 암만 최저 금액으로 넣자. 뭐 일반암 천만 원, 유사암 천만 원, 최저 금액으로 넣자. 대장에 대해서는 용종 떼가지고 부담보 잡히겠죠. 그죠? 자, 소액암, 유사암 이게 부족하다면은 최저 금액으로 넣자. 따로따로 넣는 겁니다. 이건 건강체입니다. 건강체. 자, 이 대 질환만, 이 대만 경증 유병자로 넣자. 경증 유병자. 상품이 자고 나면 바뀌어요. 계속 나와요. 자, 유병자로 넣자. 뇌혈관 이천, 허혈성 이천. 끝! 끝! 이거 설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더 중요하고 더 가치 있고 더 필요한 거. 이미 기가입된 보장의 내용을 체크해서 관리해 줄 수 있는, 알려줄 수 있는, 양심을 속이지 않는 담당 설계사를 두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거를 혹시 시청자분들이나 이 증권을 남기신 분들이 모를까봐, 종합보험 혹시라도 또 할까봐 제가 여러분 이거 올리는 거예요. 자, 이상 정닥터였습니다. 증권분석 이거 여러분 십구 년 전 가입한 거 두 개 본 거예요. 여러분들 가입된 증권 얼마나 많습니까? 엄청 많아요. 그런데 자신이 가입한 보험의 보장이 뭔지도 모르고, 뭐가 보장이 부족해가지고 보험을 또 들려고 하는지도 모르고, 어떤 위험이 중요하냐, 어떤 위험이 덜 중요하냐, 뭐가 부족해서 보험을 이미 가입해 놨는데 또 보완하려고 하는지도 모르고, 리모델링의 진짜 목적이 뭔지도 모르고, 혼합설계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설계만 해주세요. 설계만 해주세요. 내가 가입한 보험의 보장을 면밀히 알고, 아, 저는 요게 부족해요. 요게 필요해요. 잘 좀 부탁드려요. 설계를 해서 양심을 가지고 보험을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하는, 또는 보험을 가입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설계사를 만나시기는 정말 힘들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전하면서 정닥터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이에요. 칠월 남은 한 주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폭염에 사 단계 방역에 코로나에 진짜 힘든 하루하루입니다. 힘내십시오. 정닥터가 에너지 팍팍 드릴게요. 자, 고맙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본인은 인카금융서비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보험계약자가 기존에 체결했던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하면 보험인수가 거절되거나 보험료가 인상되거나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급한도, 면책사항 등에 따라 보험금 지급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되 보험한도는 본 보험회사에 있는 귀하의 모든 예금 보호 대상 금융상품의 해지 환급금의 기타 지급금을 합하여 일 인당 최고 오천만 원이며 오천만 원을 초과하는 나머지 금액은 보호하지 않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